일본어 기호 같이 알아봐요.
はてな
일본어에서 물음표는 뉴스 기사, 회사 자료 등의 공식적인 문서에서는 사용하지 않아요. 그렇다면 의문문은 어떻게 구별할까요? 대화의 흐름이나 문맥 혹은 의문의 뜻을 나타내는 조사, 가로 판단합니다. 하지만 원칙적으로는 사용하지 않지만 친근한 사이에서 주고받는 문자 메시지나 만화책, 잡지 등등 일상적인 문장에서는 많이 사용합니다.
句点
일본어에서 마침표는 이렇게 작은 동그라미를 찍어서 표현해요. 정식 명칭은 구텐라고 하지만 일상에서는 동그라미를 뜻하는 마루라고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한국어나 영어의 마침표처럼 점을 찍어서는 안 돼요.
読点
일본어에서 쉼표는 이런 점을 찍어요. 실제로는 점이라는 뜻의 텐라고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장을 편하게 읽을 수 있게 적절한 위치에 찍어주면 되고요. 콤마처럼 올챙이 모양이 아니라 그냥 점을 찍어주세요.
かぎかっこ。
이렇게 각진 모양을 가기라고 하고요. 가로를 카코라고 해요. 각진 가로라는 뜻의 가기카코는 일본어 문장에서 주로 어떤 사람이 말한 내용을 그대로 적을 때 사용합니다. 도모다치가 오이시네 또 있다. 이런 식으로요. 그 외에도 인용문, 작품명, 제목 등등 그 부분을 강조하고 싶은 경우에도 사용됩니다.